3단.
저예요, 이쪽 오지 마요. 이쪽 오지 마요.
바닥 주의.
빨, 깃발, 불.
밖으로 뺄게요.
이거 이제 쪼를 어떻게 하나.
쪼리 문제는 아님. 슈아가 문제지, 저주슈아.
아, 그러네요.
리퍼한테 안 가기를 비세요. 병아리님.
슈아. 뺐어요.
아니면 저주 딱 뜨면은 강정해.
강용함 화카, 진짜.
근데 이게 5초 남으니까
그냥 끝나고 슈아 대기해요, 한번.
빠지세요. <clears throat>
슈아 나올 수도 있어요. 일단, 독비, 독비, 독비.
대기.
독 나오고.
빠지세요.
이거 슈아 바로 나오는 거 아닌가 몰라. 나올 때가 됐는데.
파닥파닥거려.
머핀 한 200초쯤 되면은 나올 것 같은데.
응.
독비. 아닌가? 이거, 저주.
저주. 아니다, 독비.
독비.
이거 다음에 제 들어가면은 저주예요.
대기, 대기.
어서 확인해봅니다.
떴는데.
터져.
나왔네. 나왔네.
난가?
나왔어. 저주, 탱.
그럼 쿨. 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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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대기, 대기, 대기.
잠깐만. 아니야.
탈, 탈.
전데요, 저.
탱 아니었어.
나.
깜짝 놀랐잖아, 달려가다. 와.
와, 나 겁나 빨리 찍었는데. 다행이다.
샤샤샤샤샤.
왜 안 꺼져, 씨. 꺼지라고.
더 튀어, 더 튀어.
그거 시간 지나야 돼.
바닥.
됐다, 다 했다.
바닥. 차징.
버프 받고 오세요.
카이나 머핀 지금 새로 먹어. 100.
점프!
점프. 머핀 먹었고요.
뛰어요. 바닥.
아, 이거구나.
쫄목 나왔어요.
팽이만 어글 끌고 나머지 잡죠.
리버스. 바닥.
얘도 바닥치네.
바퀴. 있는 거 그냥 다 써버려. 막 갑자기 슈환하고 이런 거 아니겠지?
그게 디메는 아니겠지.
<laughs> 아니야, 슈아는 안 나와. 이거. 그 대신에 쟤 잡으면 이제 외곽에 쫄 나오고,
쫄이 없어요, 근데 지금.
그냥 쟤 끝난 다음에.
나 겁나 긁고 있다. 계속 긁었다, <laughs> 진짜.
4, 4, 9, 7, 7, 힐 있으면 힐해줘.
병아리 조심하고,
야, 여기 고기 있다, 여기, 여기, 여기. 고기 먹어라.
달려요.
뛰어요. 뒤에 조심, 뒤에 조심.
버프 같은 거 인신해 주시고.
슈아 나올 때 되는 것 같아.
외곽이다.
더 딜할게요.
쫄 나왔어요.
수아.
자, 좀 깨고.
슈아부터 잡으세요.
캔슬 조심하세요.
와, 나이스.
됐다.
잡았어요.
와.
쫄 잡으세요.
또 나만 이거 보스 딜해도 되지?
어,
아우, 힘들어라, 씨.
끌어당겨요.
오, 나 간다!
라인 조심.
빠지고.
정화장치 받으세요.
밖으로 빠지세요.
암살이 아이오나 있으면 아이오나 써.
대기.
아유, 나 아까 썼는데, 씨.
고기 없나?
빠지세요.
알았어, 그냥 생존하고 있을게.
빠져있어. 저기 있네.
Thank you.
커피.
Nice 커피.
점프 준비.
점프. 바닥. 바닥.
잘한다, 잘한다.
독비.
좋지. 아, 큰일 났다.
나 반대쪽에서 뛰어야 될 것 같은데?
그냥 거기서 해.
편안해세요.
이게 마지막 패턴 될 것 같아요.
거지 같은 게 또 라인 쏜다, 저거.
그 10초짜리 군비 있으면 드세요. 불꽃 불장 다 봤어, 이제.
음.
2% 안 남았다.
바닥. 또 나왔어.
아, 개자식아. 얘 또 그거 아니야? 니들?
정삭.
빠져요. 네,
저주야, 저주.
이거 확인하시고 정확히 보시고 말씀해 주세요, 누군지. 나다. 큰일 났다. 나야. 나야.
일단 무조건 닫게.
어씨, 없는데.
아, 아, 6%야, 오늘은. 짜증나게. <laughs>
딜이 모자랐어.
저 궁 쓰고 별짓 다 했는데, 저 궁 썼는데. 뛰어와야지.
이거, 쪼를 그냥 빨리 잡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 딜 집중이 안 되니까 빼도 의미가 없어.
예, 쪼를 먼저 잡고 그냥 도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.
어, 그게 나아.
네.
패턴, 쫄 있다고 패턴 안 나오는 거 아니고.
네, 그건 맞는 것 같아요.
아니, 그러니까 작은 쫄 있으면 패턴은 계속 나와요. 아까 그 큰 쫄 있잖아, 분신. 걔 있으면 안 나와.
근데 문제는 1분 안에 뺄 수 있는 딜량이 아니라서.
못 가.
끝.
형님, 형님 잡아요.
야, 이건 잡은 거나 마찬가지였는데, 아깝다.
형님, 보여줘요.
여기 길림 입장권이 없대요.
길이가 이딴 건 없어.
형님, 보여줘요. 왜 안 잡아?